안녕하세요. 트윙클 프렌즈 퐁치즈입니다. 오늘은 보석십자수편이에요. 꽃밭에 누워있는 트윙클 프렌즈 도안으로 주문 제작을 했습니다. 사은품으로 미니 쿠션도 만들어서 보내주셨어요. 우선 준비물은 보석 트레이, 스틱펜, 고체풀, 그리고 90색의 컬러 보석 비즈예요. 색을 90색으로나 해가지고 찾기 편하도록 비닐에 문양을 먼저 그려주었어요. 영어로 된 건 따로 통에 넣어주었어요. 이렇게 해두면 찾을 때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 고체풀 비닐을 떼고 스틱펜에 꾹 눌러서 장착을 해줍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우선 손풀기로 꽃밭 부분을 먼저 완성해줍니다. 보석 십자수를 할 때 비닐을 한 번에 뜯지 말고 조금씩 나눠서 작업하는 것이 좋아요. 첫 번째 친구는 블루예요. 블루는 파란 아기 곰이에요. 겁도 많고 눈물도 많아서 항상 울상이지만 마음은 착한 친구예요. 사이즈가 60cm, 45cm다 보니까 갈 길이 엄청 멀어요. 또 90색이다 보니까 한 가지 색으로 쭉쭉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다른 색이 있어서 난이도가 있는 작업일 것 같아요. 짠! 블루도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코미예요. 코미는 핑크색 아기 토끼예요. 마법놀이를 좋아하고 긍정적인 성격을 가진 친구입니다. 항상 빨간 리본을 달고 다니면서 마법놀이를 하고 다닌답니다.
이렇게 코미도 완성! 보석십자수 묘미는 역시 완성했을 때의 반짝임인 것 같아요. 다음은 팡입니다. 팡이는 곱슬곱슬한 보라색 푸들이에요. 요리랑 만들기를 좋아하고 꾸미기에도 관심이 많은 친구입니다. 근데 팡이 귀 부분이 색이 단색이 아니어서 도안을 보고 좀 놀랬습니다. 하나하나 색깔을 맞춰서 다 찍어줍니다. 3명의 친구를 이렇게 완성했어요. 다음은 키키입니다. 키키는 노란 아기 원숭이에요. 운동하고 탐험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예요. 이쯤에서 실제 속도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렇습니다. 한국인이 엄청 싫어하는 속도죠. <laughs> 접착력이 좋아가지고 한번 붙으면 잘 떼지지가 않더라고요. 작업을 할 때 영역을 정해놓고 작업을 해야 접착력도 유지하고 엄청 편해요. 저는 8마리 친구들이어서 8마리 기준으로 영역을 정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항상 꽃밭을 먼저 작업하고 친구를 완성하는 순서로 했습니다. 이렇게 키키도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작은 빨간 문어 문입니다. 문은 친구들을 도와주는 요정 같은 컨셉이에요. 팔이 쭉쭉 늘어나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문도 완성! 다음은 루이예요. 루이는 하얀 족제비로 온순하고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 키가 큰 친구예요. 루이가 전체적으로 하얀색 그냥 단색이어서 작업하는 게 제일 쉬웠습니다. 역시 보석 십자수는 여러 개 한 번에 찍어서 꾹 누르는 그런 쾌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루이도 완성시켜줬습니다. 다음은 캐추예요. 캐추는 장난기가 많은 고양이에요. 장난기가 많지만 히어로를 정말 좋아해서 나중에 꼭 히어로가 되고 싶은 캐추입니다. 그럼 장난을 조금 줄여야 할 텐데. 캐추가 장난치러 갈 땐 목에 걸린 방울소리가 난답니다. 그렇게 캐추도 완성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했는데 정말 오래 걸렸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 좀 더 힘을 내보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친구 볼트예요. 볼트는 작은 생쥐예요. 똑똑하고 발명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나중에 과학자가 돼서 노벨상을 받는 게 꿈입니다.
일단 제가 아까 팡 도안 보고 놀랬었는데 볼트를 보고 아까 팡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색 때문에 그런지 도안이 엄청 어렵더라고요. 한 번에 작업을 못해서 비즈 하나하나 열심히 찍어주었습니다. 그래도 색이 많아서 그런지 제가 표현하고 싶은 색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8마리 친구들 모두 완성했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엄청 뿌듯해요. 반짝반짝해가지고 트윙클 프렌즈라는 이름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진짜 마지막 로고만 남았습니다. 그럼 드디어 끝이에요. 보석 십자수는 항상 마지막쯤이 되면 마음이 굉장히 조급해지는 것 같아요. 이제 딱 3개 남았습니다. 하나, 둘, 마지막 셋! 여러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보석 십자수는 마지막 비즈 찍을 때 그 쾌감을 말로 진짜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일단 시간 체크를 못한 게 좀 아쉬운데 기간은 대략 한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하지는 않았고 개인적인 일도 계속 해가면서 짬짬이 해가면서 해서 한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평소 보석 십자수 취미가 있어서 꼭 제 도안으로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작업이었습니다. 액자에 넣은 거 잠시 감상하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작업으로 다시 만나요. 그럼 여러분 안녕!